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골반을 안전하게 열 수 있는 시퀀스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한번 편하게 따라와 주시고요. 통증이 너무 지나치게 찾아온다면 그 전에 중단을 해주시고 따라올 수 있는 만큼 따라오시면서 안전하게 골반을 여는 동작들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로 한번 맞춰봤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는 볼, 볼을 사용할 거예요. 볼을 통해서 여기 이상근이 있는 곳에다가 잠시 엉덩이 근육 옆면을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부분을 먼저 풀어줘 볼게요. 딱딱한, 어, 폼 롤러도 상관없고요. 약간 마사지 할 수 있는 뭔가를 찾아서 이렇게 가볍게 먼저 풀어줍니다. 쭉쭉 풀어주시고 이때 볼 닿은 곳에 무릎을 살짝 접어주시고요. 그 상태로 꾹꾹 풀어줄게요. 천천히 이 상태로 한번 꾹 눌러보시는 것도 좋고요. 그대로 여유 되신 무릎 한번 올렸다가 내려주시는 거. 올리고 내리고 통증이 오는 곳에서 잠시 머물면서 그 안을 깊숙이 깊숙이 이완시켜 줄게요. 이때 엉덩이에 나도 모르게 조금 긴장하는 힘이 들어오거든요. 다시 한번 쭉 풀어서 이완하고 내려놓고 호흡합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깊게 힘 풀고 다시 마시고 골반을 살짝 들었다가 내쉬면서 아래쪽으로 깊게 풀어주세요. 마지막 골반 한번 들었다가 내쉬면서 아래로 쭉쭉 내려줍니다. 자, 풀어주시고 돌아오셔서 힘 풀고 한번 오른쪽 골반 느껴보시고요. 자, 반대쪽 한번 가볼게요. 반대쪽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왼쪽 엉덩이 내리시고 이렇게 골반 들었다가 열고 돌아오고 접은 무릎에 볼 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천천히 돌아오시고 다시 천천히 내렸다가 돌아오시고 쭉 풀고 돌아오시고 내렸다가 위로 돌아오시고 아래로 쭉 올라오시고 이제 살짝 힘 풀고 엉덩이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힘 풀고 쭉 숨, 숨으로 깊게 어깨 긴장 내리고 깊게 풀어주세요. 그러면서 안으로 쏙 넣어주시면서 깊은 곳에 이완 도와줍니다. 자, 골반이 틀어지신 분들 지금 이 동작 여기 풀어주는 게 굉장히 아프실 거예요. 어, 천천히 가주시고요. 이렇게 움직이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근데 꼭 풀어줘야 될 곳이에요. 골반이 틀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근육이 어느 곳에서는 굉장히 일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꼭 풀어주시길 바랄게요. 자, 동작으로 한번 가볼게요. 음, 이렇게. 자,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발바닥 안으로 붙이시고요. 오른 무릎을 접었어요. 아래에서 봤을 때 무릎과 무릎이 일직선. 자, 왼손 골 바닥 짚고 골반 한번 올렸다가 내려줍니다. 발바닥 붙이고 골반 올리고 내리고 더 깊게 골반 열고 돌아오시고 다시 골반 열고 돌아옵니다. 마지막 골반 열고 아래로 꾹 돌아오시고 양팔 좌우로 열어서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손끝 바닥 짚고요. 왼쪽 늑골 쭉쭉쭉쭉 측면을 늘려주세요. 이때 목이 불편하면 아래 보시고요. 여유 되시면 하늘 보고 숨 깊게 하나, 배꼽 끝까지 끌어당기고 둘, 이때 왼쪽 늑골에서 쭉 숨을 집어넣을게요. 셋, 넷, 오 초 더 이어갈게요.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쉴 거예요. 마시면서 올라오시고 내쉬면서 아래로 숨 한번 마시고 내쉴게요. 자, 풀어주시고 이번에는 다리를 한번 앞으로 그대로 오른 무릎 한번 접은 상태예요. 마시고 골반을 가능한 한 바르게 일직선 되게 맞춰보시고요. 아래로 천천히 천천히 내려갈 때 오른쪽 엉덩이 힘을 꽉 조이면서 균형을 잡고 여기까지 가셔도 되고요. 이 상태로 유지하셔도 좋아요. 더 가능하시면 발목 잡고 아래로 오른쪽 뺨을 왼쪽 정강이로 갖다 대시면 돼요.
천천히 고개 들고 올라오셔서 돌아오시면서 발. 자, 오른, 왼다리 앞으로 뺐어요. 오른다리를 뒤로 천천히 보내볼게요. 이때 골반이 뜨시는 분들이 있을 거거든요. 이제 조금씩 조금씩 골반을 아래로 내린다고 생각하시면서 힘의 방향을 느껴보세요. 아래쪽으로. 자, 오른쪽 무릎 구십 도가 될 수 있게끔 맞춰보시고요. 왼다리를 먼저 앞으로 쭉 펴주실게요. 이때 골반 쭉 한번 오른쪽 골반 쪽으로 지그시 눌러보셨다가 앞으로 돌아오시고 다시 한번 오른쪽 골반 아래로 꾹 눌러보시고 앞으로 올라오시고 오른쪽 골반 꾹 눌러보시고 위로 올라옵니다. 다시 오른쪽 골반 꾹 눌렀다가 앞으로 오시고 오른쪽 다리 앞면 자극 느끼시면 돼요. 골반 구석구석 이 골 안에서 대퇴골 있는 이 사이를요, 최대한 노폐물들을 빼낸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구석구석 자극이 느껴지는 곳이 분명히 있어요. 그곳을 한번 그냥 감각으로 아, 여기구나, 여기에서 그냥 자극이 조금씩 오는구나 한번 느끼면서 편안하게, 근데 거기에 생각을 최대한 한번 배제해 보실게요. 자, 이제 오른쪽 골반 내린 상태로 왼무릎을 앞으로 갖고 오실게요. 자, 왼무릎 앞으로, 오른다리 뒤로 이렇게 맞춰보시고요. 그러면은 골반이 이렇게 더 빠지신 분들이 있죠? 최대한 갖고 온다 생각하고 다시 한번 올리고 아래로 꾹 내리고 다시 올리고 아래로 꾹 내리고 올리고 아래로 꾹 내립니다. 왼손 끝이 바닥을 짚어주시고요. 이때 왼쪽 골반 옆으로 오른손 천장으로 한번 높이 올려요. 쭉쭉쭉쭉쭉 뻗어주세요. 이때 오른 무릎 골반 더 아래로 꾹 눌러서 유지하실게요. 유지하시고 십 초 더. 오른쪽 늑골을 조금씩 조금씩 더 열어주세요.
마시면서 위로 올라오시고 양팔 좌우로 열어서 아래로 쭉 내려요. 자, 마시면서 앞으로 내쉬고 돌아옵니다. 자, 이번에는 쭉 다시 이때 오른 다리 안으로 꾹 누르시고요. 쭉 약간 강화가 들어가요. 이때 오른쪽 골반, 무릎, 발목 끝까지 느껴보시고요. 앞으로 왔다가 뒤로 조이면서 아랫배 조이고 다시 열 번. 하나 조이고 둘, 이때 등 더 끌어당겨 이렇게 펴지지 않게끔 살짝 끌어당기세요. 복부로 조이고 셋 조이고 넷 조이고 다섯 조이고 여섯 조이고 일곱 조이고 여덟 조이고 아홉 조이고 열. 쭉 끝까지 끝까지 조이면서 조이면서 오른쪽 무릎 골반 아래로 누르면서 돌아오실게요. 숨 마시고 내쉬고 반대쪽 앞으로 대각선이에요. 조이고 앞으로 조이고 더 깊숙이 갈 수 있으면 가세요. 조이고 조이고 다섯 조이고 여섯 조이고 일곱 조이고 여덟 조이고 아홉 쭉 엉덩이를 미세요. 엉덩이 너무 뜨지 않게끔 열 밀어주시고 아랫배 조이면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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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옵니다. 천천히 왼다리 앞으로 빼주시고요. 다시 한번 오른 무릎 천천히 돌아오셔서 무릎과 무릎 최대한 가깝게 모아주시고 오른 무릎을 접었어요. 접은 상태에서 골반 다시 한번 아래로 깊게 누르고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한번 오른쪽 뺨이 왼쪽 정강이로 마시면서 올라오실게요. 바로 반대쪽 동일하게 해볼게요. 자, 오른다리 한번 앞으로 펼쳐내셨다가 왼무릎 접으셨어요. 그리고 왼쪽 발바닥이 안으로 밀착, 오른손 골반 잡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느껴보세요. 왼쪽이 더 안 좋을 수도 있고 오른쪽이 더 뻐근했을 수도 있어요. 가동 범위의 차이 그리고 통증의 차이는 내 골반에 틀어진 각도라든지 조금 더 무리해서 일을 했던 곳이 어, 잘 안 움직이던가 아니면 통증을 더 유발할 수 있거든요. 한번 좌우를 계속해서 비교해 보시고요. 어, 여기는 왜 이렇게 아프지? 이런 것들 한번 느끼면서 찾아봐 주실게요. 오른다리 앞으로 빼주시고 왼무릎 접었어요. 발끝 끌어당겨서 마시고 내쉬면서 아래로 그대로 뺨을 오른쪽 바라보시고 마시면서 올라오시고 정면 바로. 자, 오른다리는 앞으로 왼무릎 뒤로 접어줍니다. 쭉 오셔서 오른다리는 앞으로 했고요. 왼무릎 뒤로 이렇게 접어줬어요. 무릎 구십 도 됐는지 확인하시고요. 다시 한번 오른다리는 앞으로 해서 아래에서 구십 도, 뒤에 무릎도 구십 도. 자, 올리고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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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고 내립니다. 다시 한번 올리고 내리고 마지막 올리고 아래로 내려줄게요. 자, 그 위로 오른 무릎 구십 도까지 가지고 왔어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마시고 내리고 마시고 내리고 마시고 내리고 마시고 내리고 마시고 내릴게요. 양팔 좌우에서 오른손 끝 오른쪽 골반 옆으로 왼쪽 쭉 측면을 늘려요.
쭉 한 번 더 깊게 갔다가 위로 올라오시고 양팔 좌우에서 아래로 쭉 내릴게요. 조금 강화 같이 한번 가볼게요. 양손 끝 앞으로 쭉 밀었다가 돌아오시고 골반 안으로 깊게 밀면서 앞으로 돌아오시고 앞으로 돌아옵니다. 앞으로 돌아오시고 열 번 하나 돌고 둘 돌고 셋 돌아오고 넷 돌아오고 다섯 쭉 점점 깊게 여섯 돌고 일곱 돌고 여덟 돌아오고 아홉 열 쭉 밀면서 왼쪽 골반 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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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면서 돌아오실게요. 대각선 앞으로 돌고 앞으로 돌고 앞으로 돌고 앞으로 제자리 앞으로 제자리 또 앞으로 제자리. 세 번 더 깊게 하나 돌고 둘 돌리고 셋 돌리고 한 번 더 쭉 내려가서 돌아오실게요. 바로 잘하셨어요. 오른다리 앞으로 왼무릎 뒤로 한번 보내주시고요. 아까 한 자세가 지금 딱 생각났거든요. 현 자세 발바닥 한번 붙인 상태 여기서 유지하시고 열어서 여기도 한 번만 더 풀어주세요. 오른쪽 측면 늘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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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드시면 손끝만 터치하셔도 되고요. 가능하신 분들은 더 깊게 내려가요. 마시고 마시고 이때 왼쪽 골반을 아랫배를 앞으로 더 더 더 더 밀면서 이 측면이 늘어나게끔 쭉 뻗어내주시고 올라올게요. 내리고 바로 마무리합니다. 오른다리 앞으로 왼무릎 접고요. 마시고 내쉬면서 아래 마시고 내쉬면서 더 깊게 마지막 마시고 내쉬면서 깊게 마시면서 올라오시고 내쉬면서 돌아옵니다. 네, 동작 자주자주 해주시고요. 어, 마지막 나비 자세로 마무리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정렬을 잡으면서 쭉 뒤꿈치를 꾹꾹꾹꾹 꾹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아래로 정렬 맞추면서 깊게 내려갑니다.
이 상태로 여유되시면 오 분 정도 호흡하시면서 무릎 열고 좌골, 엉덩이 뼈를 아래로 꾹 누르면서 기다려주시고요. 골반이 건강해야지 몸 전체의 정렬 그리고 바르게 설 수 있어요. 골반이 틀어지면 척추도 틀어지고 목도 계속해서 긴장을 많이 하게 되실 거거든요. 골반의 상태를 항상 들여다보시고, 어, 무엇보다 평소 습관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바른 자세 그리고 다리 꼬지 않을 수 있도록 한쪽으로 기대는 거 최대한 삼가해 주시길 바랄게요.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가능한 한 동작은, 어, 일주일에 세 번만이어도 자주 따라해 주시면 확실히 골반의 순환 그리고 건강해짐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